귀신에게 홀렸던 이야기. 오래전에 겪었던 황당한 일을 말해볼까 합니다. 귀신이 자주 출몰한다는 시간이 자정이라죠. 방에서 티비를 보며 시간을 때우던 중 담배가 한 개피도 없더군요. 날씨도 쌀쌀하고 나가기는 귀찮았지만 대충 껴입고 편의점을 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검정옷을 입은 남자가 앞에 걸어오더군요. 폰을 만지고 있던 터라 한번 흘겨보고는 걸어가고 있는데 남자가 저랑 어깨를 부딪히더군요. 어깨를 툭 부딪히고 상대방의 어깨를 본 저는 죄송합니다 라며 사과를 하는데 남자가 없더군요. 분명 촉감도 있었고 폰을 만지면서 잠시 흘겨봤을 때 사람도 분명히 있었고 부딪힐 때 어깨도 보였습니다. 기겁한 저는 편의점으로 뛰어갔습니다. 헐레벌떡 도착하고 나서야 뒤를 돌아보고 아무도 없음을 확인하고 땅바닥에 주저앉아 한숨을 쉬다가 술 기운에 자야겠다고 생각하며 담배와 캔맥주 두 병을 사고 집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. 한 캔은 원샷, 나머지 한 캔은 쉬엄쉬엄 마시고 잠을 청했습니다. 근데 가위가 눌리더군요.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문 앞에 서서 킥킥거리면서 웃고만 있더라고요. 점집에서도 기가 세다는 소리를 듣고 귀신 같은 거 믿지도 않았는데 그 상황 되니 죽을 맛이더군요. 가위에서 풀리기 위해서 손가락도 움직여보고 발가락도 움직여보고 주먹을 펴보려고 하는 등 별짓을 해도 안 깨고 자다가 깰 때까지 그 남자 웃음소리만 들으며 가위에 눌렸습니다. 자고 일어나니 일곱 시경. 무서워서 씻지도 않고 피씨방에 왔는데 집에는 무서워서 못 가겠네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